네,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네, 제가 요번에 해볼 게임은 어, 플래시 게임인데요. Solipskier라는 게임인데요. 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어, 뭐야? 이렇게 바로 시작한 건가요? 어, 말 그대로 스키 게임인가? 네네네. 저기 화살표 보이는 대로 하면 되는 것 같은데. 후후! 가자! 저 뭐야, 터널? 뭔데 이건? 터널 뭔데? 오오오오 오, 나 꽤, 꽤 잘해. 오, 쩔었다, 쩔었다, 쩔었다. 어여, 어디까지 가 있어? 어, 저거 못한 것 같은데, 뭔가? 오, 짱 빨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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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체할 수 없어. 오. 후후! 후후! 점, 점수 짱 높은데? 예, 아, 아. 야, 무지개 짱 이쁘다. 뭐 점점 느려지는 것 같아? 안 돼, 안 돼, 느려지면 안 돼! 야! 스키 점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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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못했어. 에이. 아, 이게 저거 타면은 무지개가 생기는 것 같은데, 안 돼! 조금만 더 빨라져. 그렇지. 어, 살아났고요. 뭐야, 뭔 소리지? 이게 바람 소린가? 아싸, 터널. 유후! 저거 뭐야, 저 X. 어우, 저기 가면 안 되는 것 같아. 오, 뭐야, 방금. 방금 낭떠러지 같은 거 있었지 않았어요? 아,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서 못 보겠네. 에헤헤. 또 터널이구만. 오, 야야야야, 다 X인데? 저기요? 왜 이렇게 점, 높, 높이 점프하지, 이거? 오, 이게 기록 세우는 게임이구만. 야, 처음부터 당황하지 않고 잘했죠? 곧 X가 뜨는데, 어? 이렇게 하고 위로 가서 터널을 맞이하면 되겠죠? 오, 아, 얘 왜 안 돼? 점프하면 안 돼. 아이, 느려졌어. 아이, 아, 아, 안 돼. 살아나야 돼. 그렇지. 그렇지. 차근차근 올려야지, 이렇게. 안 돼! 안 돼! 조, 조금만 더! 그렇지. 됐어. 살아나고 있어, 계속. 이 끈질긴 생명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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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무지개야, 살아나야 돼! 나의 스키 실력을 보여줘. 아, 제발요. 아, 저기 X에 가면 안 돼. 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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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헐. 이, 그래도 이, 어? 이 분 오십, 오십삼 초면 뭐 잘한 거 아닙니까? 사십이만 점. 사십이만 구천 점. 네, 이런 게임이에요. 아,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한 번만 더. 이거 클릭하면 바로 시작하기 때문에 어려운 게임입니다. 근데 처음에는 비지엠 나왔다고 왜 후반에는 안 나오는 거야? 비지엠 때문에 내 목소리 들리나? 아, 어, 안 돼, 안 돼. 하지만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번에는 몇 번까지 갈까요, 과연? 아이, 저거 X가 세 개 연속으로 있어가지고 좀 피하기도 어려웠네, 이거. 내 목소리가, 나, 나 안 들린 것 같아, 내 목소리. 비지엠이 너무 크다. 우후! 나이스. 야, 역시 초반은 순조롭게 가네요, 무조건. 후반이 어렵네, 이게. 시간이 갈, 가면 갈수록 속력도 안 나고 저 X도 많아져서. 오호! 다행이다. 넘겼다. X 넘겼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떨어질 뻔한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오, 이거 뛰어넘었다. 오, 용케도 뛰어넘었죠? 나이스. 그렇지. 어, 아, 나이스. 터널 나온다? 에이, 터널 나오면 이제 좀 속력 낼 수 있죠. 차근차근 올려야겠다. 너무 급하게 올리면은 또 점프하더라고요. 차근차근. 어, 방금 뭐지 또 낭떠러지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피해주고, X는 오, 짱 빨라. 금방금방 온, 다, 다 있는데요? 어, 어, 왜, 왜, 비지엠 꺼졌어, 갑자기 또. 아, 이게 막, 뭐지, 내가 속, 속력을 많이 내면은 비지엠이 빠, 빨라지는 건가? 아닌가? 그냥 후반에 진입하면 비지엠이 없어지는 건가? 우와! 어, 어. 아, 이거 아닌데. 아닌데, 이거. 아, 네, 여튼, <clears throat> 여러분, 저는 삼 분, 아까 삼 분? 거의 한 삼 분에 사십이만 점이 최대였는데, 여러분도 한번, 어, 많이 가보시길 바랄게요. 네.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이만 뿅!